삼십팔 번입니다. 아, 기초적인 특성입니다. 실험 방법에. 실험 방법의 아주 기초적인 특징은요. 뭐냐면은 manipulation과 컨트롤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manipulation은 뭡니까? 조작이죠. 조작. 컨트롤은 뭐야? 통제입니다. 그렇지. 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실험 방법의 가장 기본적인 특성은 조작과 통제라는 거예요. 그지? 자, 과학자들은요, 조작합니다. 하나의 변수를요. interest라고 하면요, 뭐 흥미가 있는, 좀 관심이 있는 것에 대한 변수를 조작을 한다라는 거야. 그리고 나서 봅니다. if절을 봐요. if절이 본다 목적으로 나왔으니까 얘는 인지 아닌지의 뜻이겠죠. whether랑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인지 아닌지를 본다라는 건데 there 해석 안 하죠. 있는지 아닌지를 봅니다. 뭐가 있는지 아닌지를 보냐면은 a different 차이가 있는지 아닌지를 봅니다. 변수를 조작하고 변인을 조작한 다음에 차이가 있는지를 아닌지를 본다고요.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그런 실험 많이 하죠. 어, 착한 양, 착한 말 양파, 나쁜 말 양파. 양파 똑같이 넣어놓고 뭐 하는 거야? 얘한테는 죽어버려라! 이런 얘기하고 얘한테는 아이고 우리 이쁜 양파 이러면서 기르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변수는 뭐야? 조건은 똑같은데 변수는 욕 또는 칭찬 요 두 개의 양파인 거죠. 그죠? 그럼 이제 하다가 이제 욕하는 애가 더 잘 자라. 그럼 어떻게 해? 엄마가 이제 바꿔치는 거죠. 그죠? 아니면 어떻게? 예, 막 이렇게 그 뿌리 같은 거 조금 좀 이렇게 공격하고, 그지? 괜히. <laughs> 자, 그 다음에 at the same time 동시에 어, 그들은요, 뭐 하려고 시도하냐면요, 통제하려고 시도합니다. 뭐에 대해서? 잠재적인 효과에 대해서는 통제하려고 해요. 뭐의 잠재적인 효과냐면요, 모든 다른 변수들의 잠재적인 효과는 통제하려고 합니다. 당연하겠죠? 그죠? 제가 만약에 방금 양파를 이야기했는데 착한 말 양파와 나쁜 말 양파를 나눴는데 나쁜 말 양파는 뭐 예를 들면은 뭐 그늘에다 두고 착한 말 양파는 뭐 따뜻한 그러한 그 햇볕 잘 드는 데다 놔. 그럼 이거는 의미가 없죠, 사실상. 그죠? 그런 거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른 변수를 다 통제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중요성입니다. 뭐의 중요성이면은 통제된 실험의 중요성이에요. 통제된이죠. 통제된 실험의 중요성은 근데 in ing 뭐뭐 하는 데 있어서죠. in ing 뭐뭐 하는 데 있어서. 그러면은 밝혀내는 데 있어서 뭐를 밑에 깔려 있는 그러한 원인을 사건의 원인을 밝혀내는 데 있어서 통제된 실험의 중요성은 cannot be overstated로 동사가 나옵니다. overstate라고 하는 거는 지나치게 말을 더 많이 하는 거야. 지나치게 과장해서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cannot 다음에 over라는 놈이 나왔잖아. 근데 얘는 약간 뭐랑 비슷하냐면요. cannot 다음에 to 이런 거랑 약간 비슷한데 이게 뜻이 보통 어떻게 되냐.
아무리 뭐뭐 해도 뭐 지나치지 않다. 뭐 이런 뜻이잖아. 지나치지 않다. 요 정도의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cannot be overstated라고 하면은 아무리 과장되어도 괜찮, 그 지나치지 않다. 이 정도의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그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어, 이 real uncontrolled world야. 그럼 얘는 뭐야? 진짜인 세상. 진짜인 세상은 어떤 세상이야? uncontrolled. 통제가 되지 않는 세상이죠. 진짜인 통제가 안 되는 그러한 세상에서 변수들은요, 종종 어떻다는 거야? correlated 되어져 있다라는 거야. 그 얘기는 뭐야? 변수들은 서로 상호 연관이 막 되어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봅시다. 뭐에 대한 예시일까요? 아이고. 뭐에 대한 예시냐라고 하면은 당연히 앞문장에 대한 예시겠죠. 그러면은 아마도 변수들이 다 연관되어져 있다에 대한 예시일 건데요. 자, 사람인데요. 어떤 사람들이냐면은요, 비타민 보충제를 먹는 그러한 사람들은요, 아마도 가질 거래요. 다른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가질 거래요. 자, 여기서 than은요, different 때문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뭐뭐와는 다른. different는 than도 쓰고 from도 씁니다. 그래서 사람, 어떤 사람? Who don't take vitamins. 그러면은 다른 비타민을 먹지 않는, 그러니까 비타민들을 먹지 않는 사람과는 조금 다른 식습관을 가지고 있거나 운동 습관을 가질 수 있다는 거지. 그렇다는 소리는 지금 비타민이라는 변수뿐만 아니라 식습관과 운동 습관이라고 하는 다른 변수들도 갖고 있다는 예시가 되겠네요. As a result, 그 결과로서 만약에 우리가 원한다면 연구하기를, 뭐를요? 건강 효과를, 비타민의 건강 효과를 연구하기를 만약에 우리가 원한다면은 우리는요, cannot merely observe니까 단순히 merely, 단지 관측만 할 수는 없다라는 거야. 뭐를? 진짜 세상을 관측, 관측을 할 수만은 없다라는 거야. 왜? 진짜 세상은 어떤 세상이야? Uncontrolled 된 세상이니까. Uncontrolled 된 세상만을 우리는 관측할 수는 없다라는 거야. 왜? 모든 것들이 다 연관되어져 있으니까. 왜냐하면은 이러한 요소들 중 어떠한 것이, 이러한 요소들은 이제 비타민이나 아니, 그 비타민 요소들도 있고요. 식 또는 운동 이런 것들, 이러한 요소들 어떤 것들이 다 건강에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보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그럼 이제 뭘 해야 돼? 변수를 다 통제하고 봐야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비타민을 먹는 그룹과 안 먹는 그룹을 해놓고 한동안 거의 뭐 한 달 예를 들면 예를 들면 한 달 동안에 똑같은 음식 먹이고 똑같이 움직이게 만드는 거야. 그러면은 어느 정도 좀 유의미한 결과가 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통제를 좀 해야 된다는 거죠. Rather, 중요한 접속사죠. 오히려.
오히려는 플러스 다음, 아, 마이너스 다음에 플러스로 나오는 놈이죠. 오히려 좋아처럼. 그러면은 이렇게 봐서는 안 돼요. cannot. 봐서는 안 되고요. 그러면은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우리는 만들어야만 해요. 상황을. 어떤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상황은요, 실제로는 발생하지 않는 세- 그 상황이야. 어디에서는? 진짜 세상에서는 발생이 되지 않는 그러한 상황이야. 어떤 세상일까요? 저놈 real world랑 좀 다른 놈이니까 이거는 어떤 세상이야? Controlled 되어지는 거죠. Controlled 되어지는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통제되는 상황을. That is, 그것이 what, 그것이야. 뭔데? 과학적 실험이 하는 것이에요. 됐죠? 과학적 실험들이 하는 것, 그것이 이것이다. 즉 뭐야? 어떠한 어, 통제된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 놓은 것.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걔네들은 try to 부정사, 뭐 하려고 애쓰냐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이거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 있는 포인트가 뭘 것 같아요? 이 문장. 저기 있는 that 아니에요. 더욱더 확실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런 것들 여러분들 좀 알아야 돼, 공부하면서. 그러니까 이 문장을 여러분들이 삽입으로 넣었다고 쳐봐. 그래서 이 문장이 나왔어. 그럼 얘가 왜 여기 들어가야 돼? 이 they 때문에 들어가야 돼요. 왜? 저기서의 they는 만약에 이 문장이 아니라고 한다면 여기 안 들어온다 그러면 저 they가 여기서 받아줄 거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다고. 그지? 그럼 요 they는 뭘 받아줘야 돼? 얘네들을 받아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이런 거를 포인트로 여러분들이 잡고 있어야지만 문장 삽입을 하는 거고 순서를 맞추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내용만 알고 있어갖고 아, 이쯤 요거 들어가야 돼 라고 하면 보통 틀리는 이유가 그거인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어쨌든 분리하려고 노력한다라는 거야. 뭐를요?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관계를 좀 분리시키려고 노력한다라는 거야. 세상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거를. by ing. 뭐 함으로써? manipulating. 조작함으로써. 뭐를 조작하는 거야? 하나의 특별한 변수를 at a time. 한 번에 하나씩 통제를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세상에서 발생하는 그런 것들을 좀 분리시키려고 노력하는 거야. While 뭐 하는 반면에 holding 잡는 반면에 잡고 있는 반면에 뭘 잡아요? 모든 것들을 어떠한 상태로? 다른 모든 것들을 constant라면은 일관된 상태로, 유지된 상태로 유지하면서 hold 목적어, 목적 보어입니다. 어, 목적어를 어떠한 상태로 붙들고 있다. 다른 모든 것들은 이제 constant한 상태로 붙들고 있으면서 하나의 특별한 그 변수만을 딱 바꾸면서 이러면서 하게 된다. 됐습니까? 그래서 과학적 실험, 방, 실험 방식에 대한 이야기고요. 뭐 결과적으로 우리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이거는 보통 중학교 때 배우는 과학 과정입니다. 변수 통제해가지고 변인 설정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 그지? 고등학교 때 배워요? 나 이거 중학교 때 배운 걸로 기억하는데?
시작할 때
그래? 어, 왜냐면은, 왜냐면은 내가, 나는 고등학교 때 과학을 배운 적이 없어요. 고등학교 때 과학을 배운 적이 없는데 이걸 알고 있다는 건 난 중학교 때 배웠다는 건데?
여기 나올걸요?
어, 중학교 때도 아마 나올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거 중학교 내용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음.
실험, 실험 관점에 나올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되게 소름 돋는데 생각보다 중학교 때 되게 많이 배워요. <laughs> 어, 어, 생각보다 중학교 때 되게 많이 배워요. 그래서 중학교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공부 열심히 하고 똘똘했잖아. 그러면은 고등학교 갔을 때 조금 그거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조금은 수월해. 아, 물론 당연히 다들 새로운 것처럼 배우긴 하지만 조금 더 수월하게 배워요. 그래서 중학교 때 똘똘하면 좋은데 이제 우리는 이제 그렇지 못했잖아. 그러니까 조금 힘든 거죠. 그죠? 저도 좀 힘들었어요.